오늘 취나드b 왔어요. 이렇게 오늘 선등.
향기님 취나드b 1피치 선등하고 있습니다. 1피치는 슬래 5.9 슬래 가볍게 올라오시면 됩니다. 화이팅입니다. 향기님 2피치 출발했습니다. 선등 중입니다.
이 피치 뚫리는 구간 잘 넘어오셨습니다. 큰일이다. 올라타셨습니다. 올라타면은 더 어려워지실 것 같은데 아닌가요? 아니군요. 잘 오고 계시네요. 이제 저 구간만 잘 지나면은 홀드가 아주 좋습니다. 이젠 뭐 향기 누나 선등이 아주 그냥 자연스럽습니다. 자, 이제 생리찌도 잘할 것 같습니다. 생리찌도 잘하실 것 같아요. 아주 그냥 생리찌로 잘 올라오고 계십니다.
밑으로 나를 끌어들이지 마.
아, 멋있습니다. 자, 3피치 상단부 3피치 도착하고 계십니다.
자, 이렇게 쌍볼트 앞에까지 오셨습니다. 4피치 턱 넘어고 있는 향기지기님 4피치 선등 중입니다.
이게 쌍크랙이라는 거야?
네, 쌍크랙. 손재밍 해도 잘 되더라고요. 발재밍도 잘 되고 손재밍도 잘 되고. 아유, 엄청 잘하고 계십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볼트까지 다 왔습니다.
나 어디로 가? 왔어.
향기 누나 취나드b 5피치 5피치까지 오셨습니다. 마지막 볼트는 건너뛰고 있습니다.
거기.
우와, 선, 와, 좋아, 좋아, 좋아. Yes! Good입니다. 퍼포먼스 아주 좋아요.
너무 재밌다.